안녕하십니까, 전실장입니다. 상큼했죠? 마흔이에요. <laughs> 어, 오늘 여러분들한테 어, 제가 에폭시 영상 때 소개해드렸던 이 붓을 드디어 리뷰를 할까 해요. 이름은 필브러쉬라고 합니다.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이게 구성품이에요. 핸들이 하나, 둘, 그리고 붓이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그리고 볼트 너트, 요게 구성품입니다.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페인트를 칠할 때 이렇게 맥붓 아니면은 뭐 붓이긴 한데 요런 털로 돼가지고 뭐 더 고급스러운 것도 부드러운 것도 있기는 있었어요. 손으로 이렇게 잡고 쓰는 붓하고 이 붓하고의 차이가 있거든요. 핸들이 있고 없고 각도가 조절이 되고 안 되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이런 거를 쓸 때는 각도 조절이 안 되니까 제 손모가지로 이렇게 각도를 꺾어서 쓰겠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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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 상태에서 칠하면은 피로도가 확실히 더하겠죠. 어, 뭐 붓을 뭐 잘 바르고 안 바르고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지 않을게요. 잘 하시는 분들은 뭐 고양이 털 이렇게 뭉친 거 이렇게 갖다 줘도 그걸로 칠해도 잘할 거고, 못 하시는 분들은 아무리 좋은 걸 써도 못 할 거기 때문에 칠이 뭐 잘 나온다 뭐 한다 이런 거는 얘기를 하지 않을게요. 일단 이 막붓으로 하게 되면은 내가 어느 곳에 칠을 하느냐에 따라서 피로도 그리고 난이도가 상중하로 나뉘어요. 배관 위를 칠할 때 뭐 이렇게 사다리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칠해야 되죠. 위험하잖아요. 불편하고 힘들잖아요. 이런데 장 밑에를 칠해야 돼. 어떻게 쭈그려 앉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밑에 들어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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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잖아요. 담들잖아요. 하지만 요 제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모든 체결 방식이 조절 방법이 다 직관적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편리하고 쉽고 빠르게 쓰실 수가 있어요. 일단 클램프에 꽂아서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딱 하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핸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딱 집어 넣어줘요. 하고 요거를 이렇게 넣어서 음, 이 볼트를 넣어서 이렇게 넣고 다녀요. 처음에 조립할 때 뻑뻑 해가지고 쓸만한데 그래도 꽂아 놓으세요. 다음에 이거 좀 뭔가 헐거워졌을 때 조이고 싶을 때 그때 찾으려고 하면 없어요. 약간 헐거워졌을 때는 드라이버 갖고 조이기만, 조이기만 하면 돼요. 모든 게 다 직관적으로 돼 있어가지고 하다못해 클램프에서 붓을 분리시키는 것조차 그냥 잡고 당기시면 돼요. 요렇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작업하다 쉽게 빠지냐? 아니에요. 안 빠져요.
한 번 걸리고 두 번 걸리고 꺾는 것도 다 직관적으로 다 꺾어 쓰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에폭시를 칠할 때도 이렇게 쓱쓱 문질러서 칠할 수 있고 굉장히 피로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작업을 하는 게 고되다, 힘들다 이런 느낌이 없어요. 단점이 있긴 있어요. 저, 제가 이 제품을 처음 만났을 때를 생각을 해보니까 페인트 작업에 익숙하지 않은 저다 보니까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칠해봤어요. 칠했더니 은근히 불편하더라고요. 처음 잡고 이렇게 칠했을 때는 뭔가 불편하고 어색해요. 왜냐면은 빗자루질이라도 다 해봤을 텐데 이런 제품이 생소하거든요. 내 몸이 느끼기에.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뭔가 이렇게 더 조심스럽고 작업이 안 되는가 싶더니 여기까지가 단점이었어요. 한 삼십 분, 이십 분 쓰니까 이게 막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냥 스스로. 진짜 죽을 때까지 한 일, 이십 분 칠할 게 다다 나는 이거 사시면은 안 돼요. 그런 분들은 어디 이제 이렇게 좀 저렴한 거 사서 한번 대충 문지르고 버리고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나아요. 하지만 내가 페인트를 뭐 어느 정도 내가 칠을 전체를 다 하겠다. 아니면은 페인트 업자분들은 뭐 제가 굳이 말을 안 하고 자 요것만 보여드려도 뭐 페인트 하시는 기술자분들은 감이 딱 왔을 거예요 벌써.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한테 얘기하기로 나는 칠을 자주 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있으시면은 정말 편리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세트가 만 삼천 원이 넘어요. 이 핸들 두 개, 붓 두 개, 클램프 하나 해가지고 뭐 내구성도 좋고 다 좋아요. 하지만 내가 이거를 많이 쓰다 보면은 언젠가는 교체 시기가 온단 말이에요. 그럴 때 클램프가 좀 안 좋아졌어, 너무 헐거워졌어, 그럴 때는 요거 하나만 사시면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붓을 한 번 쓰고 버리기는 아깝잖아요. 뭐 몇천 원 안 하는 거기는 한데 자주 페인트 칠하시는 분들은 그냥 수성을 칠하셨으면은 지퍼팩에다가 물 담으시고 이거 딱 넣어놓고 그냥 잠그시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몇 번이고 쓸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나는 그런 것조차 귀찮아, 버려 하고 버리신 분들 요것만 또 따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 따로, 요거 따로, 핸들 긴 거 따로, 어? 핸들 짧은 거 따로 이렇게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세트 하나만 구매하셔요. 왜냐면은 요거 구매하시는 분들 보니까 일을 얼마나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붓 막 열 개, 이십 개씩 구매하시더라고요. 아마 그 기술자분들, 기술자분들이 그렇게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지난 에폭시 영상에서 잠깐 나온 걸 보고. 하지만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형님들. 요거 다 별도로 나중에 가서도 다 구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렇게 막 돈 들이실 필요가 없어요. 이런 부속 하나하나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뷰를 길게는 못할 것 같아요. 어쨌든 단점이 좀 더 제 눈에 보였으면 좋, 좋을 뻔 했는데 혹시라도 이 제품을 사용해서 쓰고 있다, 정확하게 필 브러쉬를 사용을 해보신 분들이 이런 단점은 있더라 라고 있으면은 꼭 댓글 부탁드릴게요. 좀 보완할 점 있으면은 또 뭐 대표님께 좀 이렇게 얘기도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럴 것 같아요. 어쨌든 굉장히 좋은 제품인 건 확실합니다. 오늘은 짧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